안녕하세요. 저희는 울릉도 독도 국가지질공원의 마스코트인 울돌이, 독돌이에요. 지금 보이시는 폭포는 울릉군 울릉읍 도동리에 위치한 봉래폭포랍니다. 시원한 숲길의 3단 폭포인 봉래폭포로 함께 떠나볼까요? 봉래폭포는 낙차 30m로 세 종류의 암석으로 이루어진 3단 폭포랍니다. 하부로부터 화산 폭발 시 분출된 강력들이 모여 형성된 집게암이 3단과 2단을 이루며 화산재가 굳어져 생성된 응회암, 분출암의 일종인 조면암이 1단을 이루고 있답니다. 유량이 하루 3,000톤 이상으로 울릉도 남부 일대의 중요한 상수원으로 활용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3단 폭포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3단 폭포는 암석 종류에 따라 강도가 달라서 차별 침식이 발생합니다. 조면암은 라필리 응회암과 집게암에 비해 침식에 강합니다. 하지만 조면암에는 절리, 즉 암석에 생긴 틈이 잘 발달되는 반면 아래에 놓인 라필리 응회암은 깎여나가면서 쉽게 떨어져 나가는 편이랍니다. 또한 봉래폭포까지 통하는 산책로에는 천연 에어컨이라고도 불리는 풍혈이 있는데요. 풍혈은 땅속에서 차갑거나 따뜻한 바람이 불어나오는 구멍을 말합니다. 풍혈은 산비탈이나 계곡에 쌓인 암석 무더기가 있을 때 만들어지는데요. 여름철 암석 무더기 아래에 차가워진 공기가 아래쪽으로 이동하여 바위 틈새로 나오면서 가지고 있던 물을 기화시키며 더욱 차가워진 바람이 불어나오게 되는 거랍니다. 지금까지 울릉도 독도 국가지질공원의 봉래폭포였답니다. 그럼 우리 다음 명소에서 또 만나요.